네, 아기상어 뚜루루뚜루의 암호화폐 거래 AI Agent의 데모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웹에 접속을 하시면 API 설정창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Upstage, OpenAPI, 업비트의 access key와 secret key, 그리고 X의 키를 전부 다 입력을 하고 저장을 누르면 저장이 완료가 되면서 local에 제이슨으로 저장이 돼서 따로 더 이상 저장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포트폴리오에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업비트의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현재 계좌에 어떤 자산이 있고 얼마가 있는지를 자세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코인 상세 정보 보기를 통해서 보유하고 있는 각 코인별로 상세 정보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를 들어가 보시면요. 거래소에서는 주요 코인에 대한 가격과 목록 그리고 시간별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코인 선택에서 여러 가지 코인 중에서 일단은 성능상 여섯 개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보면 가격이 나오고 있고요. 일봉, 주봉, 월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른 비트코인 거래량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지유아이로 직접 거래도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 내역에서는 내가 거래를 한 내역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카드 형식으로 보다 편리하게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체결 내역 통계를 보면 이렇게 확인을, 거래를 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AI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한테 참고해 하고 싶어 어, 에이아이한테 참고했으면 좋겠는 파일을 업로드해서 항시 참고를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비트코인 레포트라는 파일을 업로드를 하면 이 파일이 이렇게 나오고 Upstage의 document parser를 이용해서 텍스트로 전환 후 Streamlit의 session state에 저장을 해뒀다가 보내게 되는 겁니다. 오른쪽에서는 RAG 문서도 업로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RAG 문서는 보다 용량이 큰 파일을 업로드해서 OpenAP, 오픈에이아이의 vector score에, vector store에 저장을 해서 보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Upstage의 document parser를 이용해서 텍스트로 변환한 다음에 OpenAI의 vector store에 저장을 하고 렉을 활용, 활용해서 벡터 간 연관성을 통해 에이아이한테 프롬프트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RAG 문서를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왼쪽에 채팅창이 있는데요. 이 채팅창에서는 매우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자세히 나열해봐 라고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암호화폐 거래를 직접 할 수가 있고요. 시장 분석을 할 수 있고 이때 최신 코인 시세 조회 및 변화를 업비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며 트위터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AI 투자 전략에 업로드한 문서를 통해서 분석을 할 수 있으며 직접 매수 또는 매도, 판매, 매, 어, 매수 매도 주문을 할 수 있고 포트폴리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웹 검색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실제로 한번 이 비트코인을 만 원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매도 주문이 완료됐다고 나오는데요. 새로 고침을 하고 거래 내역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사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이 분에 매도가 정상적으로 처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에이전트 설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많은 것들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에이전트 설정에서 자동 거래 에이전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 적힌 주기마다 자동으로 AI 에이전트가 생각을 하고 직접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때 모델을 지피티 포오와 지피티 포오 미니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사용자 맞춤 지시를 이런 식으로 직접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단기, 장기적 성향을 가진 채로 매수를 해달라고, 매수 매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그러면 여기서 작동, 자동 거래 작동 시간이 나오게 되면서 서-, 미리 설정한 주기마다 AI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일 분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육십 초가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 초가 되, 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프롬프트가 보내지게 되고요. 자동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홀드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나옵니다. 이때 작동 횟수가 미리 지정한 값과 같아진다면 context가 매우 길어지기 때문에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이 값을 사로 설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의 날씨 알려줄래? 라고 물어보면 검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월 사 일 날씨를 이렇게 알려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에이전트가 작동이 중지돼서 초기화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기상어 뚜루루뚜루의 암호화폐 거래 AI Agent의 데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